벤츠, 벤츠 에스 삼오공, 에스 삼오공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. 에스 삼오공 이천십이 년식 차량에 하이엔드 제품의 음질 전용 블루투스 어빌리티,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고 차량 컨디션이 확 좋아질 정도로 모든 전원이 고급져지는 일페르 헤드캡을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. 어빌리티 제품은 현존하는 블루투스 제품 중 최고의 음질을 자랑한다 말씀드릴 수 있고, 씨디 음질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블루투스를 이용하여 멜론이나 유튜브 동영상을 바로바로 음악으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. S, 에스 삼오공, 에스 삼오공 이천십이 년식 차량에 하이엔드, 하이엔드 최고급 제품 어빌리티 음질 전용 블루투스 그리고 일페르 헤드캡 장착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